입니다. 아멘. 어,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이 장이 포함된 어, 내용, 일 장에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예수님의 대중사역을 어, 설명하고 있고, 십삼 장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나머지 부분은 제자들에 대한 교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보이신 일곱 가지 표적 중에서 처음 보이신 표적이고, 공관복음에는 없는데 이 요한복음에만 있는 그런 표적입니다. 음, 표적이라는 말과 기적이라는 말에는 차이가 좀 있는데요. 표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적인데 그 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는 기적을 표적이라고 합니다. 어, 일곱 가지 표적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데 뭐 십이 장 안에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되게 앞부분에 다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뭐 십이 장까지가 대중사역 하시는 모습을 기록했기 때문에 뭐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은 공적인 활동인 공생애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제자들과 세상에, 어, 제자들과 세상에 자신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첫 단계 표적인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입니다. 첫 표적이 혼인잔치에서 이루어진 것에도 의미가 좀 있습니다. 어, 결혼은 새로운 시작점을 나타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심으로 새 시대를 여시는 것을 의미하고, 어, 또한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관계를 혼인관계에 비유하셨던 것과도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하고 그렇게 가장 가깝고 친밀하고 즐겁고 화목한 관계로 지내기를 원하셔서 혼인 관계에 음, 하나님과 우리를 비유하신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면 그것을 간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혼인 관계에 비유하신 것과 이어지는 맥락에서 그렇습니다. 어, 이 가나 혼인잔치의 첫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시며 또 무엇을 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신 분인가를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어머니인 마리아가 함께 잔치에 청함을 받았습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의 눈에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이 보입니다. 어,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유대인의 풍습에서는 혼인잔치는 보통 일주일 정도 이렇게 계속되기도 한다고 해요. 초대한 손님보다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아니면 사람들이 유난히 많이 마셨는지 모르지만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면 혼주는 상당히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눈에 혼주의 그 난감한 사정이 보였습니다. 마리아의 조용히 상황을 살펴주는 성품이 돋보입니다. 저는 이 마리아가 조용히 상황을 살펴주는 이 사, 어, 상황을 보면서 우리 동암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어, 조용히 자신의 일을 찾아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한 순서가 있는 주일이 되면 그 진가가 드러나는데요. 지난주 추수감사 주일에서도 보면 직장생활 하시면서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몇 주 동안 전체적인 뭐 예배 형식을 구상하거나 뭐 세팅하거나 또 청년들을 불러내서 뭐 연습을 같이 하고 또 무언가 역할을 맡겨주더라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동암교회 청년들이 무언가 소속감을 더 느끼게 해주는 것 같, 같았어요. 또 이 세션 연습을 해야 하는 자녀가 있는, 음, 가정에서는 또 손주들을 하루 종일 돌봐주시기도 하고 또 과일 장식을 하시기도 하고 어린이 워십을 연습시키시기도 하고 선물을 보내주셔서 나누기도 하시고 연극에 참여도 하시지만 연습하는 걸 또 도와주시기도 하고 또, 음, 제가 또 어, 지난주에 되게 인상 깊었던 장면 중에 하나는 봉헌 시간이 됐는데 항상 담당해 주시던 분이 사정이 있으셔서 그날 이제 일부 예배를 드리고 가셨는데 보니까 헌금 정리를 누군가를 해야 되는데 누가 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아, 시간 되니까 아, 내가 해야 되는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분이 나오셔서 자자작 정리를 하셔가지고 헌금위원께서 들고 나가실 수 있도록 딱 하시더라고요. 아, 역시 누가 뭐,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지만 알아서 그 역할을 탁탁탁탁 맞춰서 다 해주시는 거예요. 되게 되게 그게 인상이 깊었거든요. 이렇게 뭐 그것뿐만 아니죠. 이렇게 뭐 주차 역, 역할을 해주시고 또 우리 권사님들 불편하시면 막 다 이렇게 태워다 주시고 모든 걸 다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끝나고 그것만 이제 끝난 게 아니고 이제 끝나고 뒷정리는 사실은 이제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난 나머지기 때문에 사실 뒷정리하는 게 힘이 들 수가 있는데 그냥 자꾸 뒷정리들을 이렇게 맡아서 하시고 정리하시고 무언가를 또 물건을 들고 내려오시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지난주 예배가 인상 깊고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뵈니까 우리 동암교회는 예배를 보고 가는 그런 곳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곳이구나. 보통 옛, 옛날 말 중에 우리가 예배 본다라는 표현을 썼었잖아요. 예배를 옛날에는 앞에서 하면 이렇게 뒤에서 보는 개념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예배에 참여하는데 모든 분들이 예배위원이 되신 것 같았어요. 예배위원이 몇 명 정해져서 준비하시는 것 같지 않고 뭐 온 교인이 예배위원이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무언가 내가 했다고 드러내시는 분 한 분도 없었어요. 그냥 조용히 그냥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 마리아의 조용히 상황을 살펴주는 성품을 우리 성도님들에게서 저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어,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 예수에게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아들 예수는 매정할 정도로 딱 잘라서 거절을 해버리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대답은 예수님을 좀 오해하도록 만듭니다. 인정이라고는 한 구석도 없어 보이는 그런 대답 같아 보입니다. 게다가 자기 어머니를 여자여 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 정서하고 좀 안 맞습니다. 음, 지금이야 여러 설교를 통해서 여자여 라고 말하는 것이 어, 존칭이라는 것을 들어서 알고 있지만 이 말을 처음 접했을 때는 좀 오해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에게 여자여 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공통적인 결론은 지금 예수님께서는 공적인 생활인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어머니와 아들의 그 친자 관계를 음, 관계에서 공적인 관계로 관계 정립을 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 말씀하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말씀하신 건 역시 매정하게 들립니다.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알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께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사랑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상관이 없는 일이라며 사건과 자신을 분리시키십니다. 예수님을 오해하거나 거부감마저 들도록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거절은 수로보니게 여인을 거절하셨던 때를 떠오르게 합니다. 딸에게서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간구하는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고 얘기하십니다. 단칼에 거절하십니다. 이때도 예수님이 얼마나 매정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제가 맨 처음 교회 나가기 시작해서 이 부분을 읽고 엄청난 오해를 했습니다. 어머, 예수님 왜 이러셔? 라고 했었습니다. 초창기 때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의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전혀 모습 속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거절하신 후에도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의 고백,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는 곧바로 그 여인의 딸에게서 귀신이 나가도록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거절하신 이유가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덧붙이십니다. 예수님의 때, 요한복음은 시간과 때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 본문이 오늘 읽었던 본문을 읽었던 이 장의 첫 단어가 사흘째였는데 이 사흘째라는 표현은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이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임을 나타내주고 강조해주기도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이 사흘이라는 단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사흘째 되던 날 일어나신 것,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 헬라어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첫째는 자연스럽게 지금 우리에게 흘러가는 시간과 같은 물리적인 시간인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시간인 카이로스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크로노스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 크로노스의 물리적인 시간이 카이로스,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되는 순간을 만날 때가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 예를 들어보면 저희 아들이 중등부 때 worship을 했었는데 그 worship을 지도하던 여대생이 있었어요. 어떤 면접을 보던 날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실력으로 치면 그 면접에서 통과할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기도하면서 면접에 임했다고 해요. 면접에서는 종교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것이 암묵적인 약속이라고 합니다. 면접관의 어떤 질문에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했던 자신의 생활 모습을 자연스럽게 뭔가를 설명하고 질문에 대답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버무려 말하듯이 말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그분은 이미 말을 다 하고 나서 하, 종교적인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아우, 내가 입에서 막 그렇게 술술 나가버렸으니 어떡하지? 했지만 이미 말은 다 해버렸으니 어쩔 수가 없었죠. 아, 또 여기서 탈락하는구만 하고 이제 집에 왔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면접관 중에 이 여학생의 이 답변에 굉장히 뭐랄까 공감이 되고 인상적이었다고 해요. 알고 봤더니 그분 역시 신실한 기독교인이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면접에는 합격했고요. 그 worship 선생이었던 그 여, 여학생에게 그 면접의 순간, 금지된 자리에서 주님을, 주님을 인정한 발언의 순간이 크로노스의 시간이 카이로스가 된 시간입니다. 어, 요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의미하는 카이로스입니다. 예수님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신 것은 의미 있는 시간인 하나님의 시간인 카이로스의 때입니다. 내 때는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때이며 영화롭게 되는 때이고 영생이 세상에 열리는 때를 의미합니다. 어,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하는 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내 때를 좀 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 앞에 드러낼 때는 아직 되지 않았다는 의미가 됩니다.
예수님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 말씀을 어떤 요구에 대해서 거절하실 때 사용하시는데, 그런데 거절하신 대답을 들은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당부합니다. 마치 긍정의 대답을 들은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어머니는, 어머니 마리아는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말을 왜 아들 예수에게 했을까요? 그리고 하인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고 당부는 또 왜 했을까요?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무언가를, 무언가 해결 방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하게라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마리아는 아들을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온 세상 여인 중에 성령으로 잉태한 사람 없습니다. 전무후무한 사건을 겪었던 여인입니다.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한 아들 예수가 보통 아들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임신하면서부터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과학이 증명할 수 없는 일을 겪은 마리아는 예수라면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에서 무언가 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은 사 절에서 어머니에게 거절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곧바로 칠 절에 가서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거절하신 지 몇 분 지났을까요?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진 않습니다. 어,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두 분 사이에 아주 음, 확실한 관계, 긴밀한 관계, 또 예민하고 예리한 관계라고 할까요? 아주 두 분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때로는 삼위일체라고 표현하는데 성령이, 그러니까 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은 세 분이시면서 동시에 한 분이시기 때문에 정말 이보다 더 가깝고 친밀하고 정확히 알 수는 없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면 예수님은 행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에게 자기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하시고 불과 몇 분 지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을 하시면 예수님께서 그때가 된 것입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에 다다른 것이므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연회장의 말에 의하면 이전의 포도주보다 예수님이 물로 만든 포도주가 맛이 더 좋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개입하면 포도주 맛이 더 좋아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개입하시면 우리 인생도 더 깊은 맛을 냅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면 우리 고달픈 인생의 시간이 기쁨이 됩니다. 그 예수님을 가슴에 늘 모셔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은 제자들을 부르고 얼마 되지 않아서 행해진 것으로, 것으로 십일 절에 따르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니 제자들은 이를 보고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이 첫 표적을 통해 앞으로 함께할 예수님은 보통 선생들과는 차원이 다른 분이란 것을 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표적 얘기를 들으면 믿어지십니까? 음, 이렇게 우리 이성으로 믿기 힘든 이야기가 믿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논리로 설명되지 않을 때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영적인 렌즈, 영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어, 우리의 시대에 주님은 어쩌면 더 이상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시, 만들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성경에 기록한 내용을 믿으면 되는데 주님이 굳이 다시 그것을 우리에게 보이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주님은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자기 이성으로 해석되지 않는 새로운 변화를 겪게 되면 이 표적이 생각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걸 들었는데요. 자기가 어떤 간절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산에 가서 기도를 해서 산기도라고 하잖아요. 산기도를 하러 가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기도를 했대요. 그 기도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어, 부인한테 있었던 아주 심했던 우울증이 나은 것을 체험하면서 이 사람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역사가 자기 가정에 일어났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전혀 다른 상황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부인의 우울증이 나은 것은 이 가정에 새 시대가 열린 것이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긴 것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만드셨지만 지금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여기 물 한 컵 갖다 놓고 이유 없이 이거를 포도주를 왜 만드시겠어요? 지금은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이천 년 전에 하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내 삶에 새 시대가 열리는 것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경험하셨습니다. 구원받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삶에서 새 시대는 이미 열렸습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넘어지고 힘들고 좌절할 때 그때마다 주님이 새 삶을 부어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끊임없이 부어주셔서 여러분들이 주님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영적 체험은 성경의 사건을 믿어지게 만듭니다. 요한복음이 이 표적을 기록한 이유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의 그 목적을 보면 일맥상통해서 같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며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요한복음 기록 목적이 바로 이 표적을 기록한 동일한 목적이 됩니다. 특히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은 새 시대를 의미하는 포도주가 묵은 시대를 나타내는 물을 대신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새 시대를 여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의 인생의 시간도 새 시간이 됩니다.
어, 여러분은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언제쯤으로 가고 싶다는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저도 사실은 다시 시작하고 싶은 어떤 포인트가, 포인트가 되는 순간은 있긴 해요. 그렇지만 저의 과거를 회상하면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과 다르게 그 과거에 젊었을 때 생각하면 무언가 비어있고 허전한 느낌이 오히려 더 강합니다. 비록 지금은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점점 나빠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이 과거의 어느 때보다 좋습니다. 젊은 시절을 회상할 때 느껴지는 그 허전함과 뭔가 비어있는 것 같은 느낌은 바로 그때는 주님을 알지 못했던 때의 공허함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삶이 점점 더 깊어지는 지금이 좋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인생의 시간이 새로워집니다. 또한 포도주 사건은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혼식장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결혼식장에 가면 모두가 기뻐합니다. 신랑 신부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신랑 신부의 부모님, 친척들, 친구들 할 것 없이 모두 모두 기뻐해요. 그 기쁨의 자리에 주님이 오십니다. 오셔서 흥이 깨지지 않도록 물로 떨어진 포도주를 만드셔서 기쁨을 이어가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 그 어떤 기쁨을 능가하는 기쁨 중에 기쁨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이 기쁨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기쁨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은혜로 거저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누릴 수 있는 기쁨도 은혜로 거저 주셨습니다. 우리의 자격 유무를 따지지 않으시고 기쁨을 누리라고 주셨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가벼운 마음이 되어 돌아가야 할 성도들이 근심의 보따리를 다시 챙기는 것을 보시고 주님은 모두 맡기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쁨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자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면 주님은 또한 우리를 보고 기뻐하십니다. 언제부턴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은 사포, 오포 하면서 산다는 말을 씁니다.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자녀 포기, 내 집 마련 포기, 직장 포기 등등 그들에게 기쁨이 없어 보입니다. 참 슬픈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슬픈 것은 예수님으로 자신을 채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예수님으로 채우면 새로운 기쁨이 찾아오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명품으로 채우는 일시적인 기쁨을 추구합니다.
영원한 기쁨은 오직 예수님이란 것을 이 시대에 이십, 삼십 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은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혼인잔치에 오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변하여 새 것이 되게 하신 예수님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 인생 속으로 예수님으로 인해 기쁨을 누리는 예수님을 영접해 드리시기 바랍니다.